2코 1호가 표준 스탯이란 거는 그 양조사가 3, 2 하면 더하면 5잖아. 근데 1호면 6이잖아?
죽음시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표준 스탯보다 센 거지 사실. 근데 2코 14는 그렇게 세진 않은데 2코 14 정도는 봐줄만한 스탯이지. 네? 안 좋아요. 얘가 맹독인 게 훨씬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잡히면 안 좋은 거야. 갖고 있을게요. 4턴에 착취독 절개할 수 있어서 갖고 있겠습니다. 느린 덱 냄새가 나잖아. 안 때리겠죠? 아, 이걸 왜 때려? 뭐야? 이걸 때린다고? 저 플레이는 흥터레스팅. 저걸 때리는 이유가 있나? 아, 이거 미러 매치인가 본데? 여러분들 미러 매치인 것 같은데?
오, 새로운 반짝이다.
상대는 초 없고 배신 대신에 이제 초랑 배신 대신에 칼부 들어간대. 맞는 것 같은데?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예, 미러 매치면은 변신 빨리 하는 애가 되게 유리해요. 무기 강하게 키운 애가 이겨. 엘프 음악가 전질. 미러 매치였던 거임!
언데드는 말이 없는 법.
내 노래에 맞춰 춤춰주겠니?
오, 새로운 반짝이다.
왕파를 태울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한잔 마셔, 친구들.
정의를 실현하리라. 난 이미 공격.
아무도 남기지 않는다.
식인꽃인 것 같은데.
한 잔 마셔, 친구들.
이거 그 개deck인가 보다. 레이지 그 사람, 그 선수 덱인 것 같네요. 레이지 선수. 아, 보자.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내 눈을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무도 남기지 않는다.
초는 두억신이 매치업 때 쓰는 덱이에요. 아, 쓰는 카드예요. 두억신이랑 드루이드 정도. 근데 가끔씩 드루이드가 그 세계수 가지 써서 갑분싸 나올 때 있어. 어? 이걸 왜 안 잡았지? 맹독을 태우겠다는 건가?
카드가 너무 많다.
혹할 필요 없고요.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빨리 결정해야 한다. 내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렇게 할게요. 그냥 핸들 깔끔하게 털어주자. 망가도 써놓을까가 좀 고민인데, 아, 망가는 패스. 방금 좀 심했네. <laughs> 아예 못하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보자, 8개.
언데들은 말이 없다. 언데들은 말이 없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어떻게 안 되나? 변신을 빨리 해야 되는데. 맹독 들고 있을 거야. 변신하고 쓰려고. 조심해라. 절개. 아닌데, 절개 아닌데? 뭐지? 절개인가? 식인코.
내 눈을 맞춰 춤춰주겠니?
11시까지입니다. 아, 왜 안 주는 거야?
정의를 실현하리라.
나 변신 언제 해? 아니 좋긴 한데 변신 언제 하냐고. 저기도 변신 안 해서 다행인 거지. 변신했으면 졌어. 핸드 8장이요. 초로 왕파를 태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못하는 거야.
빨리 결정해야 한다. 카드가 거의 없다.
배신 깔고 착취법 쓸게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참여 이따가 안내해 드릴게요. 그냥 채팅 치시면 참여돼요.
카드가 없다. 죽음의 그림자에서
변신해도 상관없죠. 그린 스킨 그발해가지고. 얘 공격 1 차이 나는데? 위험한데?
언데들은 말이 없.
전진.
카드가 없어. 고요한 죽음. 카드가 없어.
혹시 몰라서 저쪽이 혹시나 내 핸드 관련해서 쓸까봐. 만약이라는 게 있잖아. 그 만약이 때문에 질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다음 턴엔 결국 이걸 해야 된다는 거야.
아, 이거 왕파 이거 어떡하냐? 갖고 있는 걸 세볼까? 맹도, 엘프막가, 흉악한 해적단원, 소멸, 혼절, 혼절, 부셔메랑. 됐어. 없네. 내가 이걸 또 찾을 수 있잖아, 또. 내가 지금 무기공격이 9인가요? 수액을 쓰지 말았어야 했네. 수액 쓴 플레이가 잘못됐네. 지금 나 생각해보니까. 무기? 여기에서 내가 6장 줄 수 있나? 아, 5장만 주면 되는데. 하나. 못 주네요. 하순이가 나와야 돼. 하순이 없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혼절 나와야지 되네. 하순이 안 되면 못하는 플레이라고?
저지.
근데 무기공이 내가 더 세서.
카드가 없어.
아니야. 초초 혼절 혼절 하면은 부셔메랑으로 태워. 내 거에다가 부셔메랑 쏘면은 태울 수 있어. 그 무기공격 올리는 2, 3 그 있잖아. 흉악한 해적단원 2개 내면은 이길 수 있어.
언데드는 말이 없는 법. 언데드는 말이 없는 법.
근데 소멸 쓰지 않을까, 기우가?
카드가 없어.
여러분들 이거 제가 소멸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럼 무기 공격력 차이가 날 텐데 이거 좀 크게 그려보자, 그림을.
시간이 스쳐 지나간다. 고요한 죽음. 빨리 선택해야 한다.
하나만 잡고
카드가 없어.
이러면 저기서 무기 갈아 끼고 소멸하지 않을까?
한 방을 노리자 이 말이야. 어차피 저희가 나한테 줄 수 있는 2딜밖에 안 돼. 2딜이면은 데미지가 6턴을 견딜 수 있어요.
고요한 죽음.
근데 얘는 탈진딜 때문에 분명히 무기를 갈아 낄 거란 말이야. 그럼 내가 그때 초초 혼절 혼절 부셔매랑을 해서 6장을 주고 태우자 이 말이야.
카드가 없어.
이러면 3-3 낼 거 아니야.
언데드는 말이 없는 법. 언데드는 말이 없는 법.
카드가 없어. 고요한 죽음. 카드가 없어.
그러니까 잡으면 못 이겨 어차피. 무승부 돼버려. 난 이기고 싶단 말이야. 3장이거든? 3장. 7장 주면 돼. 초, 초, 혼절, 혼절. 이거 안 되지 않나? 아, 잠깐 되나?
인도한 인도한.
되는 거 같은데? 된다, 된다, 된다. 얘네도 올라가잖아. 되겠다.
고요한 죽음. 빨리 선택해야 한다.
됐다.
괜찮은 카드가 없어.
지졌어! 후! 야, 진짜 잘했다. 야, 이거 진짜 잘했어. 내가 봐도. 와, 씨. 야, 진짜 기우가 잘했어.
우리는 너의 나이.
레전드 경기다 이거. 아, 야, 아, 진짜 이걸 이겼네. 하.